어, 불교 방송하고 법당하고 인연은 벌써 한 왔다 갔다 하는 게 몇 번 되는 것 같네요. 네. 오늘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부처님 오신 날이 이제 가까워졌고 아마 또 뭐 초파일에 가난하는 또 많은 어, 스님들로부터 법문을 이렇게 뭐 듣고 또 어, 등을 달기도 하고 또 어, 관욕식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아마 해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행사들이 어, 과연 우리에게 있어서 어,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 어, 어떤 의미로 다가가고 어, 접근을 해야 어, 그것이 참으로 예, 의미 있는 초파일이 될 것인가, 그런 의미를 한번 되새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뭐 초파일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천오백 년 전 지금 그 불기는 부처님 돌아가신 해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태어난 해는 거기에서 팔십을, 팔십이를 더 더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야 부처님 태어나신 연도가 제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다. 여러분도 신문에 유명한 사람이 태어났다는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까? 유명한 사람이 태어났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신문에 나는 기사는 뭡니까? 유명한 사람이 돌아가셨다는 기사만 있죠. 그 왜 그래요? <laughs> 그렇죠. 물론 부처님이 태어나신 것도 중요하지만은 부처님이 결국 태어나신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래요? 예, 성도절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성도절이 없는 사월 초파일, 그죠? 그 다음에 부처님이 성도하시고 나서 교화의 활동이 없었다면 아마 사월 초파일은 뭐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그냥 뭐 어느 하루 아마 이 정도의 의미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초파일의 의미가 있는 것은 결국 부처님이 성도를 하셨고 또 많은 중생을 교화를 하셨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이다. 절에 이렇게 이제 출가를 해서 스님네들하고 이렇게 이제 같이 살다가 보면은 어른 스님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말 중에 하나가 출가에는 순서가 있지만은 예, 열반하는 것은 순서가 없다. 예, 이거는 이제 별로 뭐 그런, 그런, 그런가 보다 합니다. 또 다음에 또 이런 말씀 하세요. 출가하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은 깨치는 것은 순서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럼 저는 그 얘기가 참 상당히 이렇게 의미심장하게 늘 이렇게 다가오거든요. 예. 깨침은 나의 순서대로 깨닫는 것이 아니다. 깨침에는 남녀의 차별이 있는 것이 아니다. 깨침은 출가와 재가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다. 예. 그래서 깨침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부처님이 성도를 하시고 나서 우리 일반 보통 사람들을 이렇게 당신이 지혜의 눈으로 살펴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본래 성불이 되어 있는데 깨달음을 자기 속에 내재하고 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예, 그렇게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다. 우리 그때 한 스님이 이런 분이 계셨어요. 생일을 두 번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한 번 생일은 뭡니까 했더니 시작한 이제 하루는 스님이 야야 옷 이렇게 풀 빳빳하게 먹여서 잘 다려놓은 것 있으면은 한 벌 다오, 아니 속옷까지 새 것을 한 벌 다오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제 시자는 자꾸 바뀌잖아요. 예, 뭐 아난존자 같이 이제 몇십 년씩 모시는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은 이제 조금씩 이렇게 소임이 굉장히 힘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새로운 시자니까 이제 스님이 그런 모습을 처음 보신, 본 거예요. 그 시자는. 그래서 스님 왜 그러셔요? 그래. 오늘이 내 생일이란다. 생일은 지난번에 지나갔잖아요. 어, 오늘이 내가 출가한 날이다. 그때는 내가 어머니한테 몸을 받아가지고 태어난 날이고, 출가한 날은 내가 스승을 만나서 내가 다시 정신적으로 나를 갖다가 다시 새롭게 만든 날이다. 그게 뭐예요? 두 번 태어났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생일을 갖다가 단순히 뭐 어머니 몸에서 나온 것 내지는 뭐 단순한 어느 어느 하루에 기억하는 것, 그런 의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정말 내가 나를 갖다가 어떠한 한 계기를 마련해서 정말 새롭게 발견되어진 나를 갖다가 발견하는 어느 순간, 우리 뭐 그런 얘기하죠. 뭐 어떠한 이제 큰 이렇게 뭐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큰 이렇게 이제 일을 당해가지고 정말 참 지옥문을 한번 갔다 왔다고 한 가정해 봅시다. 그럼 뭐예요? 이제 목숨 없는 셈 치고 내가 좋은 일 좀 해보겠다. 예를 들면 이렇게 나를 갖다가 다시 한번 환기를 시켰을 때, 예, 저는 그 사람이 그날로부터 다시 뭐예요? 그날이 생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생일의 의미를 갖다가 뭐? 정신적으로 거듭 내가 새로워지는 날. 예, 그래서 그런 의미로 그렇게 생물적 태어남과 정신적 태어남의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의 초파를 갖다가 맞이하시면서 단순하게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마야 부인의 몸에서 나왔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은 인류의 정신세계를 갖다가 다시 한번 크게 열어준, 그 전에, 그 전까지는 어느 누구도 얘기하지 못했던 우리 모두가 불성을 가진 존재라는 것, 예, 정신적 혁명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정말 최초로 말씀하신, 어, 그래서 사실은 부처님의 생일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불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갖다 잊어버리는 것, 그것을 갖다가 이제 보통 이야기할 때 무명이라고 그래요. 예, 무명이라면 없을 무자에다가 밝을 명자니까 밝지 못하다 그 말이거든요. 무엇이 내가 본래 부처라는 사실을 갖다가 알고 있지 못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무명 다른 말로 하면은 그 부분에 관해서는 남 좀 무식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명을 갖다가 통해서 그 무명을 밝히는 것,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뭐 등불을 가지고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뭐 등 하나 달면은 공덕이 생기고, 이건 아주 등을 다는데 단순한 등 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실 때 비로자나불 그렇게 하는데, 비로가, 비로자나라는 뜻이 뭐냐 하면은 광명 변조예요. 주변을 갖다가 널리 맑고 밝게 비추는 것. 그래서 내 마음의 지혜를 갖다가 밖으로 발현시키는 것, 이것을 갖다가 등을 다는 것으로서 모양화 내지는 형상화 시키는 게 부처님께 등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스스로 빛이 될 수 있도록 밝혀놓은 등불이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참선이고 경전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등을 달면서 예, 내가 어떻게 하면은 빛이 될 수가 있을 것인가. 우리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뭐예요? 자등명 그래요. 그죠? 예, 스스로를 등불 삼고, 그 다음에 법등명, 법을 등불로 삼는다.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등불이, 초팔 다는 등불도 물론 형상화된 등불 속에서 형상화되지 않는 등불을 갖다가 자기가 스스로 발견해 낼 수 있어야 된다. 그 이야기죠.
옛날에 그 이암권 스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예. 그분은 이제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해가 하루가 이제 이렇게 갔습니다. 하루가 가면은 다리를 뻗고 통곡을 했다 그래요. 예. 오늘도 내가 공부에 진전이 없다. 오늘도 내가 내 마음속에 빛을 갖다가 밝히지 못했다. 예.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우는 일이 많잖아요. 예. 뭐 애가 속을 썩여서 뭐 기타 여러 가지 뭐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어서 뭐 또 처사님이나 보살님이 뭐 아파서, 예. 부모님이 뭐 돌아가셔서, 어, 그런 경우에도 우리가 뭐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내가, 예, 공부가 안 돼가지고 울어본 경험이 개인적으로 있는가? 적어도 우리가 남들한테 부처님 제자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정말 공부가 안 돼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갖다가 내가 정말, 예, 몸소 받아 들임이 사무치지 않아서, 예, 내가 정말 한번 울어본 적이 있는가? 이렇게 스스로 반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헛되이 지내가지고 깨닫지 못했다. 그때 이암 권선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중국 그 고대의 그 탕왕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세수대에다가 이렇게 좌몽을 이렇게 새겼어요. 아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다 이제 뭐라고 썼느냐? 일신우일신 이렇게 썼습니다. 일신우일신. 우리 아침에 세수를 하면서 뭐 생각합니까? 얼굴을 깨끗하게 씻어야지. 밤새 눈곱을 떼야지. 그죠? 그런데 이 탕왕이라는 분은 중국의 아주 성군이죠. 예, 성군인데 이분은 어떻게 했느냐? 얼굴을 씻을 뿐만 아니라 마음도 같이 씻었던 거죠. 일신, 날로 새로워지고, 얼굴도 날로 새로워지게 되겠죠. 마음도 날로 새롭게 하고, 우일신, 또 날로 새롭게 한다. 예. 하루하루 끊임없이 나를 갖다가 새롭게 탄생시킨다. 그 말입니다. 그럼 뭐예요? 한번 세수할 때마다 한번 태어나는 거죠. 아침에 세수할 때마다 뭐 내가 한번 새로워지니까. 또 다음날 또 아침에 세수를 하면서 또 한번 새로워지는 거. 예, 그렇게 하면서 날로 날로 자기를 갖다가 새롭게 만드는 거. 예, 이게 저는 정말 초파일을 갖다가 어, 제대로 맞이하는 마음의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초파일 날이 이렇게 되면은 뭐 등을 이제 올리는 공양이 물론 이제 제일 큰 공양이죠. 예. 그다음 이제 두 번째 또 큰 일을 뭘 하느냐 하면은 관불식을 하죠. 예. 우리 여기 청계천에 얼마 전에 그 새로 이렇게 만들면서 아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팔도에 물을 가지고 와서 그 청계천에 이렇게 합수해가지고 붓는 의식을 했죠. 그 지금 이제 그 이름에다 그 뭐 팔도담인가요? 예, 비록 화강석에 조각해 놓은 그 인공적인 하천이긴 하지만 거기다 팔도담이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 물 부은 자리를. 그래서 팔도에서 온 물을 갖다가 모아놓은 뭐 연못 그런 뜻이겠죠. 왜 그래요? <laughs> 옛날 그 인도에서 그 왕이, 왕자가 이제 왕의 위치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때 이제 무슨 식을 했느냐 하면은 이마에 이렇게 물을 부어주는 의식을 했어요. 그런데 그 물을 갖다가 무엇을, 어떤 물을 했느냐. 그야말로 참 인도에 우리 팔도에 있는 강의 물을 다 모으듯이 인도에서 큰 강이라는 강의 물을 이렇게 다 모으는 거예요. 그릇에다가, 예, 독에다가. 우리 그 세계라는 말을 가리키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이 세상 그럴 때 뭐예요? 우리 무협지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강호제현 이런 말 들어봤죠? 강호라는 말이 있어요. 강호제현은 이 세상에 있는 아주 똑똑한 사람들, 현명한 사람들, 모든 현명한 사람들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을 갖다가 가리키면서 강호라는 말을 써요. 그 강강자의 호수호자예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천하를 가리키는 말 중에서 사해라는 말이 있어요. 넉사자의 바다 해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뜻들이 뭐냐 하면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을 갖다가 모두 다스릴 수 있는 자격을 갖다가 부여하는 의식. 그렇게 해서 그 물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왕자가 왕으로 올라가기 전에 의식을 치릅니다. 그게 무슨 식이냐 하면은 관정식이에요. 예, 물댈 관자, 우리 지금 욕불식이라고 그러는데, 예, 관정식이라고 그럽니다. 초팔 아, 아침에 부처님한테 목욕을 시켜드리면서, 아이고 부처님 태어나셨으니까 목욕을 시켜드려야지. 당연히 우리는 이것만 생각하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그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예, 애가 태어났으니까 목욕을 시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깊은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부처님이 왕자의 신분에서 세속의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법왕이 됐잖아요. 그래서 법왕의 위치에 올라가는 사람, 그분한테 뭐예요? 관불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법왕의 지위에 올라갔다. 예, 몸은 비록, 예, 어린애 몸이지만, 예, 이미 법왕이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중국의 준포납이라는 선사가 계셨어요. 준포납이라는 선사가 계셨는데 초팔로 대중들한테 그 욕불식을 보면서 이렇게 질문을 해요. 육신의 몸은 그렇게 씻을 수 있는데 법신의 몸은 무엇을 가지고 씻겠느냐? 아는 대중이 있으면은 한마디 해봐라. 그래요. 어떻게 씻어야 돼요? 몸은 목욕탕 가서 씻으면 되죠. <laughs> 내 법신은 어떻게 씻어야 되겠어요? 대중들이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입이 열 개 있어도 할 말이 없었다. 이래 나와 있어요. 묵묵부답이었다. 이래 돼가 있습니다. 답변이 쉽지 않죠. 예. 그러면은 결국 내가 뭐예요? 법왕의 지위에 올라갔을 때 그게 진짜 관불식이 되겠죠. 그게 진짜 욕불식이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육신은 저렇게 씻을 수 있는데 그럼 법신은 무엇으로 씻을 것이냐? 그러니까 뭐예요? 관불식을 하시면서 단순히 부처님이 태어나셔가지고 어린 부처님을 갖다가 목욕을 시킨다. 이거는 급이 조금 낮은 부처님 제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백 일 동안 이렇게 법문을 들으면서, 예, 법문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법문을 통해서 내가 내의 불교적 의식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단순히 뭐 법문을 듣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법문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욕불식을 하면서 단순히 부처님을 목욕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뭐예요? 나를 갖다 목욕시키는 의식이 돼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 등불을 켜면서도 내 마음에 있는 불성이라는 빛을 생각하고 관불식을 하면서도 나의 법신은 어떻게 씻을 것인가 여기에까지 생각이 자연스럽게 미쳐져야 되겠죠. 그 억지로 생각하고 뭐 해야 되겠다 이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것을 갖다 나의 공부로 반드시 환원이 돼야 돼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요, 절에 삼십 년을 댕기든지 오십 년을 댕기든지 댕기다 댕기다 모자라서 며느리하고 댕기고 손주 며느리하고 같이 댕겨도요, 손주 며느리 안 왔을 때 하고 손주 며느리를 보고 절에 왔을 때하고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냥 명절이면 그냥 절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을 하나 하면서도, 예, 등을 하나 켜면서도 그것들이 뭐 내 공부로 이렇게 환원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초파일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그냥 해마다 하는 하나의 행사예요. 어, 또 초파일 왔네. 등 캐러 가자. 당연히 가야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연례 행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라는 것에서 수행이 빠져버리면요, 세간의 행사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하나하나가 이렇게 공부로 연결시키는 것, 이것을 갖다 훈련을 해야 됩니다. 또 그냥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다시 태어난다. 그러니까 혹 뭐, 아이고, 이거 뭐 다시 그 린포체처럼 다시 태어날 수 없나? 옛날로 되돌릴 수 없나? 아, 이거는 망상이에요. 그죠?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뿐더러 다시 태어난들 지금 뭐 다시 태어난 걸 알겠습니까? <laughs> 그 오조 홍인 스님이 그 전생에 이제 그 아주 그 절에서 치면은 별로 이제 역할이 없는, 예, 뒷방에 한가한 노장님이었어요. 한가한 노장님이었는데 이 노장님이 시간만 나면은 뭘 했나 하면은 절 주변에 산에 나무를 이렇게 심으러 다녔어요. 시간만 나면은 소나무를. 그렇게 이제 했는데 하루는 나무만 심다가 보니까